제가 요즘 뉴발에 조금 관심이 있거든요.
아, 아, 제가 참 저 뉴발 홍보를 안 해가지고요.
음. 아, 네. 관심 없으신 게 당연합니다.
네네네, 네네네.
뉴발 관계자 여러분들, 우리 김 대표의 관심을 받으시려면 홍보를 하셔야 됩니다.
<laughs> 그러지 마세요. 네. 지금 우리들끼리 얘기하다가 보니까 진짜 미우미우가 현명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깔끔한 걸 원하면 여기에서 디테일을 이런 것들을 준 아이템만 제외하고 셔츠나 이런 걸 구매하면 너무 preppy look으로 싹 갈 수 있고, 내가 아 그래도 조금은 뭔가 요즘 감성을 한껏 느끼고 싶어 라고 하면 완전 크롭되고 디스트레스된 아이템을 딱 픽해가지고 입을 수 있게끔 양쪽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보겠다라는 컬렉션을 너무 영민하게 전개한 게 아닌가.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그러네. 음. 요즘에 이 스니커즈에서 올풀림 디테일을 하는 게 좀 유행인 것 같기도 해.
어, 아, 저,
여기저기서 조금 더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갑자기 제가 기억이 났는데, 이거 얼마 전에 리바이스랑 한 것도, 네, 네, 거기도 텍스처가 깨끗하지 않았어요.
음. 뉴발과 리바이스의 운동화. 맞아요. 약간, 어, 울퉁불퉁 울퉁불 했죠?
네, 약간 이렇게 denim이나 이렇게 어딘가에 한번 쫙 밀어가지고는 올린 것 같은?
음. 음. 해진 거. 어, 보풀이 막 일어난 것 같은 느낌이지.
어, 그런 느낌의 아이템이었고, 이것도 그래서 삽시간에 끝났거든요.
어. 음. 나오자마자 완판됐잖아요.
네, 그러네요.
이거는 뉴발의 구구공? 음. 요즘엔 뉴발이 조금 뜨고 있어. 이거뿐만 아니라 우리가 미우미우 얘기하다 갑자기 뉴발 얘기를 하지만 요즘 오피스 룩으로 잘 신는 운동화 중에 또 뉴발의 운동화들이 굉장히 인기 있는 것들이 많아요.
어, 어,
명품 럭셔리 브랜드의 운동화도 신지만 그게 아닌 경우 깔끔한 오피스 룩 스니커즈로 뉴발을 굉장히 많이 선택해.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들을 되게 뉴발이 잘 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처음에 잡스 스니커즈로 출발을 잘했죠.
음, 맞아요.
음.
그게 되게 이미지가 크거든요.
그럼. 어.
어, 누군가가 롤모델인가가 브랜드 이미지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음, 나도 사실 신었어 지금.
어, 그러네. 어, 쎄.
어.
아, 역시.
<laughs> 아, 예, 고맙습니다.
트렌디하세요? 네, 트렌디하네요.
디올에서 oblique 자가드 원단으로 만든 스니커즈들을 많이 내서 그걸로 완전 빅히트를 쳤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여성용, 남성용 다. 근데 이게 보면 매끈한 스니커즈가 아니라 굉장히 텍스처 질감이 있는 스니커즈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좀 고급스러워.
음, 음,
느낌이 좋아. 너무 스포티하지 않고 명품의 감성이 있는 운동화 같다라는 느낌이 좀 있는데, 요거를 미우미우에서 완전히 스포티하지 않고 조금 패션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런 디스트레스드 디테일을 넣은 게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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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잘 적중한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저는 디올과 스니커즈, 디올과 운동화 뭐 이런 쪽으로 생각했을 때 제일 먼저 생각나고 아직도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게 이거거든요.
음. 음. 음.
디올과 나이키. 이거 사실 남자 연예인들도 구하고 싶어서 난리였었고 너무 예뻤어요.
아우, 나도 구하고 싶었어.
아, 이렇게도 콜라보가 가능하구나 라는 느낌이 확 들면서 와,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음. 음.
그랬는데 요 근래에 다들 막 쇼킹했었던 뉴스 하나가 떴었어요.
음.
루이비통 씨디로 엄청 활약을 하고 있었던 버질 아블로라고, 우리 쪽 업계에서만 사실 유명할 수도 있지만
아, 왜 다 알지.
그럴까? 버질 아블로.
그럼 우리 추도해야 돼.
어, 버질 아블로가 너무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서 전 세계의 패션계가 엄청난 추모의 뭐 물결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그가 처음으로 시작한 오프화이트 매장이 그를 추모할 수 있는 공간으로 싹 다 변모돼가지고 팬들이 다 그 매장에 와서 인사들을 나눌 수 있게끔 시간을 준다라는 게 그게 마지막 컬렉션일 거라는 루이비통 쇼가 그래서 되게 이슈였고, 그때 무언가 발표되거나 그의 마지막 흔적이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 막 이제 쏟아져서 나오고 있는 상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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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치가 사실 굉장히 올라갔죠. 어, 원래도 굉장히 높은 가격대의 제품들이었지만 지금은 이게 유작이 되어버리면서 다시 생산되지 않을 수 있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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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요. Last one, only one. 이게 요즘에 세상을 평정하고 있다 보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 루이비통 버질 아블로가 만든 나이키 에어포스 원 콜라보 제품.
음. 얼마 전에, 예.
아, 이거 소더비 경매에 나왔는데, 아,
장난 아니에요. 일억 왔다 갔다들로 다 경매가 됐다는?
음, 이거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
예뻐요.
에어조단과 에어포스 원 이 두 가지는 이 스니커즈계에 있어서는 굉장한 베스트셀러이자 스테디셀러잖아요.
음.
이거 두 개를 하나씩 디올과 루이비통이 딱딱 찍어가지고 탁 만들었더니 이게 완전 작품이 돼버린 거지.
그쵸. 어. 그렇지. 작품이 된 거지. 사실 일억 가까운 비용을 내고 누가 운동화를 사려고 돈을 냈어라고 생각하겠어요.
아, 음,
그리고 그런 입장이 아니니까 소더비라는 곳에서도 경매를 붙였을 거예요.
음, 음,
이 이백 켤레 대부분이 일 점 이억이니까 <laughs> 일억 이천 정도에 낙찰됐고 제일 싼 게 구천만 원대라고 하니까, 그리고 요 가방까지 주는 상태인데 요 가방 자체가 그 오프화이트의 택같이 또 디테일을 정리해가지고, 예, 엄청 좋다고 생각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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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발 케이스죠? 음.
이거를 친한 친구들도 낙찰을 받았다는 소문도 막 돌고 그러더라고요.
음, 버질아블로의 친구들이, 버질아블로의 친구들은 다 일 점 이억 정도는 이렇게 지급할 만한 능력자들이군요.
예, 친구들이 유유상종이다 뭐 이런 느낌이랄까.
음, 그렇네요. 나도 네가 혹시 일이 생기면 네 운동화를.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 운동화를 당근에 꼭 팔아주세요. <laughs> 요즘에는 진짜 이렇게 막 쟁쟁한 콜라보들이 엄청 쏟아지고 있으니까 올해는 더 많은 콜라보들이 쏟아질 거라고들 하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스포츠 브랜드랑 디올하고 테크노짐인가? 운동기구 막 이런 것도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콜라보들이 또 올해 되게 많이 노출될 거라고들 얘기해서 지금 이미 너무 흥미진진한 상태?
이 브랜드가 보기에 패션 카테고리에서는 운동화가 너무나 좋은 시장이고, 그중에서도 이미 검증받은 이 모델들, 에어포스원이나 에어조던이나 어,
음. 그치. 나 뉴발란스의 뭐 클래식 아이템이나.
얘네들을 픽해서 이 예쁘게 로고 플레이를 해줌으로써 새로 둘 다 win이 나는 완전 성공이 보장된 제품을 만들어내는 건데, 나는 또 너무 재밌었던 건 에밀리 에밀리 인 파리 이 편에 보면 그녀가 디올의 왜 스쿠터, 헬멧 하고 나오잖아요.
그치. 그. 어, 어, 파리를 가다. 음. 아, 맞아요. 음.
이런 식의 생활 아이템들, 그러면서 하나씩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아이템들이 훨씬 더 콜라보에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예전에는 뭐 레더 굿즈 정도에 그냥 그쳤다면 이제는 조금 더 이, 음, 영역을 확장하지 않을까?
맞아요. 어, 아이템이 확 확장되는 것 같아요.
분명히 리빙 쪽으로도 굉장히 확장될 거다라는 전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더 다양하고 다채로운, 나는 패션은 사실 잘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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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굳이 그 돈을 내서 패션 아이템을 사야 되나? 막 이렇게 고민하셨던 분들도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뭐 예를 들면 톰 브라운하고 상점 같은 거죠. 내가 좋아하는 기기에 콜라보를 했어 라고 하면 그건 좀 관심이 있네?
어,
라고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분야를 계속 넘나드는 뭔가의 콜라보들을 올해는 좀 저희가 다채롭게 접하게 되고 여러분들한테도 소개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아이티는 맞아요, 맞아요. 음. 올해는 실물로, 실물로 소개를 할 수 있도록 한번 다 소, 어, 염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제발 기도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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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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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요즘 창궐하고 있으니 건강들 조심하시고 여기까지 마무리하면서 다시 만날 그날까지 건강하게 안녕.
네. 네. 건강하게.